안에 있다. 어?
어, 잠깐만. 개 때린다, 개 때린다. 개 아프다.
<laughs>
혜진이는 항상 살아있어.
제발 침착하게. 서가 침착하게 하자. 침착하게.
오.
어이구. 야, 들어가봐, 들어가봐.
들어가 보래. 혜진.
바로 왼쪽에 있거든?
P16인데?
어, 바로 왼쪽에 있어.
어, 거기 있다.
어, 미안.
<laughs>
아!
아, 야, 우리 3시간 했어.
어제도 우리 3시간 했다. 야, 진짜.
다 부산 사람?
53분.
그렇죠.
부산 여상?
아, 진짜 짜증난다.
진여상 알지?
응. 아,
아! 폭!
쉣. 이리 와봐.
우리 학교들이 제일 싫어하는 말. 진여상이가.
맞다. 따르릉, 따르릉, 따르릉.
얘 점점 미쳐가는데, 어떡해.
아, 나 진짜.
항상 그렇지 않나, 너.
야, 근데 그거 알아. 우리 목소리 존나 크다.
응?
우리 목소리 존나 크다고.
어, <laughs>
여기 공기청정지역이래, 여기가. 목소리 너무 큰가?
야, 왔다, 왔다.
어, 깨끗한 것 같아.
다시 빠짐.
너무 크다. 진짜 너무 컸다. 아, 아,
아니, 이게 크니까 <laughs> 목소리가 점점 커진다.
오.
나이스.
<laughs> 빰바라밤바라밤바라밤. 스트레칭 하고 싶지 않나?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
서울대 갔지.
내 말이.
짤 먹고 온 중. 나이스. 야보게 임마 기역자인데? 없네, 아니네.
설대, 설대. 싸주고 해, 싸주고 해, 싸주고 해.
큰일 났다. 아, 잠시만, 끼었다, 방금. 아, 잠시만, 또 끼었다. 나 필인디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아. 솔직히 개오바다.
컨디, 컨디. 설대, 설대 안에, 설대안에. P100이지. 스나도거다, 스나도거다.
상대?
한 발이 더 맞춰라. 6초, 5초, 4초. 아, 까비.
와, 미친.
아, 딱 붙어 있었네. 딱 붙어 있으면 총구 나오던데 왜 안 나오지?
우와, 여러분. 레드 때 22kill 쳐먹는데 지고 있다, 지금.
노래하지 마라. <laughs> 미친.
레드 때 22kill 쳐먹고 있는데 지고 있다, 지금.
계속 미안하대.
피했는데, 다 피했는데.
와.
<laughs> 들리더라.
와, 우리 집 개답답하다. 여자지만 진짜 개답답하다. 화이팅! 잘할 수 있다. 충분히 이길 수 있다, 이건.
그래도 잘 부르면 용서된다.
그래. 뭘 잘 불러.
아, 빨리 앞으로 나가.
잘한다, 우리 팀.
우리 셋이 항상 붙어 있는 거 아나? <laughs>
그니까. 나 옆으로 지나갈게.
우리 지금 5명 다 붙어 있었다.
백 샷.
하다.
그렇지.
이게 무서운데.
개구리 정도야 뭐 그냥 잡지.
정면 하나 더 있다, 야.
오케이. 한 박 빠졌다.
야, 거기 있다, 거기 있다. 가지마, 가지마. 야, 센서미. 아, 센서미래. 수연아.
<laughs> 야, 센서미.
야, 거기 있다, 가지마.
<laughs> 센서미.
예, 이제 카톡 저장도 센서미라 해야겠다.
진짜, 진짜 많다. 야, 진짜 많다. 가지마.
아, 닥쳐라.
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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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일로 가, 일로 와. 가지마.
야, 닉네임 바꿀 건데 추천 좀.
개뉴몰리.
감민이 형 개쩔어요.
개뉴몰리 뭐임?
야, 격자, 격자, 격자.
수연 달래.
맞아.
수연 핑핑.
야, 정면. 나이스 포, 나이스 포.
그거 해라. 니가 그거 해라.
안 맞네?
응?
절대 숨은 엄마.
여자들 출동.
간다.
뻥이 숨어, 못 가.
나이스.
아, 야, 맞았어, 근데 쟤.
셧업, 셧업.
되겠다!
나이스.
됐다.
자.
아싸!
라스트 대가.
대박이다. 대박이다.
제가
아, 걔 존나 답답해. 아, 핵 답답해. 아, 고여다.
이 샷을 하나, 둘, 셋.
몇명 살았지?
야, 침착하게 하면 이길 수 있다.
음. 왠지 이거 쟤 긁으면서 나오면서 따다닥 하면 내 죽고.
그 다음에,
오! 오! 탭 누르고 있었는데.
나 줄로 가야겠다. 나 줄로 가야겠다.
나이스.
와, 탭 누르고 있었는데 개 놀랬다, 진짜.
요즘 잘한다. 깔맞춤.
야, 8, 90.
아,
8, 90.
강미.
응?
쇼스나 가가, 애가.
오케이.
아.
이거를.
쇼스나에서 두 마리만 따고 온나.
격자. 하나 다운.
나이스.
격자 하나 더 있다.
하나 더, 하나 더. 한 번 더 나가면 못 온다.
아니, 이거 걸렸다, 걸렸다. 슛 찍었네, 이거.
한 번 더 나가면 못 온다.
뭐해?
타이밍, 타이밍.
한번 위에 있어 보고 싶었어.
야클. 격자. 반샷. 다운.
나이스. <laughs> 이제 내 차례다. 바톤 터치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간다. 하나, 둘, 셋.
야, 니 스나가.
뭐, 나?
정면클.
핑크핑킹.
아닌데.
일로 온다, 일로.
가보고 싶어서 네가 여기 있길래.
대각이 있을게요. 짧은 같이 나가자.
맞자.
나이스.
니 여기 올라갈 수 있어? 올라가봐.
격자 없다.
아, 격자 체크해봐.
어디?
격자 체크해봐.
야, 핑크핑킹 일로 와봐봐.
오케이.
올라가봐봐, 여기.
격자 없다.
어, 잡아, 잡아. 개 걸렸다. 어, 야. 야, 니 가만히 있어봐.
아, 쟤네 따로 논다.
니 가만히 있어. 니 앉아봐봐, 앉아봐봐.
사운드. 나이스. 폭!
마!
<laughs> 어디 폭인데? 어디 폭이던데?
왼쪽. 그 포트리스 쪽. 아니다, 아니다. 옥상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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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바로 머리 위에, 머리 위에. 흑여. 머리 위, 머리 위, 머리 위. 야, 왼쪽 바로 위에.
그냥 가지 말까?
강미, 아니, 강미 바로 왼쪽 위에.
이렇게.
그냥 바로 패 좀 쏴라. 왼쪽 바로 위에. 오케이, 오케이.
어? 내가 죽었네.
어이!
뭐 하세요?
역시 안 가는 게 답이었다.
뭐 하세요?
진짜로.
뭐 하세요?
안 간다고 했다, 얘가.
뭐 하세요?
<laughs>
뭐 하세요?
야.
야, 가.
야, 넌 10시가 지났.
아니, 괜찮다. 해도 된다. 뭘 안 함. 아니, 다 하기 전까지 안 한다.
야, 나 어떻게 나 3시간이다. 나 3,000원뿐이야.
아, 럽샷 떴다.
어?
왼벽.
나 3,000원뿐이야.
그게 뭐야?
3시간이다. 딱 3시간 3,000원뿐이야.
빌려줄게, 빌려줄게. 아, 내가 니한테 갚을 거 있다, 이거.
요즘에 구세주다.
<laughs>
아, 씨.
아씨.
뭔데? 나 아직 나가지도 않았는데.
잠깐만, 나 얼마 셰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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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야, 잠깐만. 왜 쇼진, 왜, 뭔데, 뭔데, 뭔데? 쇼진 뭔데?
어.
친구야, 쇼 좀 봐주겠니?
응?
야, 왼쪽, 거기. 쏴, 쏴, 쏴.
미안해.
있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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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나?
응, 있어.
어, 있다.
나온다, 나온다.
응.
응. 송구스럽다.
어, 니 모른다.
응, 알겠어. 송구스럽다.
나이스.
아,
까비.
개짜증.
연주의 노래 나와.
아, 포.
큰일 났다.
아, 존나 답답해요.
존나 답답해요. 말도 못하고.
일단 흑누나.
아, 진짜 미치겠다. 하...
안에 있다, 안에. 아이씨.
화이팅, 화이팅. 이길 수 있다. 강미, 세이브해라, 이거. 알았어.
오.
하면 아플이니까 천천히 해라. 바로 옆에 왔다.
아!
그때는 그냥 컨디에 있다가 있다, 얘가.
어.
점프하면서 올라온다, 얘가.
어.
그때 패 좀 쏴라.
아, 오케이.
근데 좀 안전하게 하는 게 낫겠지?
어, 선박.
아, 진짜 왜 자꾸 뒤져?
강미 집중, 강미 집중.
야, 니 컨 올라가. 야, 컨디 좀, 컨디 좀, 컨디 좀, 컨디 좀.
강미 집중.
오케이.
저기요, 혜진님.
아, 미안.
자세요?
자기 직전.
진짜 앞에, 아, 씨.
아, 미안.
쇼딘 야, 쇼딘 니가 좀 봐줘.
아, 야, 잠만. 니은자, 니은자.
아, 큰일 났다, 이거. 아, 방금 잡았어야 되는데.
그렇지.
아!
아, 맛있다.
야, 큰일 났다.
양각으로 오네. 아, 진짜.
야, 우리 그 설점 있다, 설점 있다.
오케이, 1라운드, 아, 다 이기면 된다.
이거 언제까지 해?
이게 진짜 지면 억울할 것 같다.
그니까.
아, 진짜 이겨줘야 되는데. 야, 정면, 야, 뛴다, 이거 뛴다, 뛴다,
와.
아, 뛴다.
뛴다.
아, 좋다.
아.
왔다, 왔다. 됐어, 됐어.
오!
와! 대박, 대박. 야, 대박, 빨리,
야, 빨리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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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뭐 한 거야, 방금?
빨리, 빨리,
아니.
예, 두 명.
뭐 하세요?
<laughs> 야, 나 끝난 줄 알았어. 야, 뭐야?